어, 우선 서술시험을 좀 효과적으로 본다면 서술시험은 크게 어떤 유형별로 답안을 작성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번에는 학문 영역별 서술시험이 어떤 형태로 출제되는가를 좀 이해한다면 약간 전공에도 도움이 되지만 전공과 상관없이 다른 영역에 내가 교양이라든가 아니면은 전공 선택 과목을 들었을 때 조금 당황하지 않게 접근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대체로 인문 분야 같은 경우에는 어, 인문 분야는 사람을 다루는 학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 판단들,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만들어낸 작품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날 어떤 의미가 지니는가를 생각하고 평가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인문 분야는 뭐 누구누구의 작품이 지닌 의미를 평가하라, 어떤 시대의 특징을 뭐 지적을 하거나 아니면 무슨 이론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고 이거에 대해서 오늘날 어떤 입장으로 접근할 수 있는가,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문 영역에 있어서 문제를 답안을 작성할 때에는 어, 주어진 질문의 핵심 내용을 당연히 명확하게 기술한 다음에 혹시 평가하라, 뭐 한계를 논하라, 뭐 비판하라 이런 내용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을 어, 논리적으로 전개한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한편으론 사회과학 분야 같은 경우에는요, 현대사회가 갖고 있는 특징, 오늘날 우리가 발생하는 뭐 사회 문제라든가 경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다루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분야에서는 그 해당하는 교과목에서 최근에 있는 이슈들을 어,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나요. 아니면 최근에 입장에 이루어진 이슈가 그 전 사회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드러내는, 비교하는 문제가 종종 출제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 영역에서 접근할 때는 여러분의 입장이 무엇인가라기보다는 주어진 정보를 정확하게 이해해서 그 특징을 체계적으로 서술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어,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대한 정보를 자기가 정리를 해서 좀 더 객관적이고 그거에 필요한 것들의 논증을 서술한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제 다른 분야인 자연과학 분야를 보면은요, 자연과학은 우리가 크게 뭐 두 가지 분야를 나눌 수가 있겠죠. 뭐 이과, 우리 학교로 보면요, 공과대학 또는 의학과 이런 데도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자연의 사물이나 신체나 인체의 것들을 어떤 어, 물리적인 대상으로 접근하면서 거기에 나타나는 원리와 법칙, 그런 특징들을 우리가 습득을 하고 이것이 다른 조건이나 유사한 조건에 어떻게 적용 가능한가, 이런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죠. 바로 이러한 경우에는 교재 내용에서 거기에 해당하는 법칙이나 이론 것들을 명확하게 정확하게 좀 이렇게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책에서 이루어지는 이론의 정보를 정확하게 요약을 해서 최소한 거기서 반드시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용어를 기록을 해주고 객관적으로 그거를 설명해 주는 것이 그 효과적인 답안 작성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학문 영역별로 약간 특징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공계 학생들이 일반 교양 과목을 들을 때에는 거기에 정확한 내용만 딱 기록하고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교과목의 내용의 성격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좀 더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 내용이 있고요. 아니면 거기에 대한 내 입장을 좀 서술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떤 건가를 좀 우리가 공통적으로 뽑아서 서술시 답안 유형에 따라서 답안을 작성하는 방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문제에서 보면, 어, 진술 방식의 유형이라는 거는요, 선생님께서들 문제를 출제했을 때 그 문제에 진술된 문장에서 어떻게 써라라고 요구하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은 그거에 맞춰서 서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크게 이제 진술 방식의 유형으로 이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당연히 요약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약은 뭐 사실 이과, 이공계나 아니면 의학, 또 아니면 또는 사회과학에서도 종종 출제가 되는 건데요. 어떤 어떤 현상이 있다면 그거를 간단하게 요약하라 라고 하는데 혹시 글자 수에 제한이 있다면 그 글자 수 안에서 요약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개념을 설명하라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약하는 문제는 그 주어진 정보를 좀 정확하게 이해하고 압축해서 하라는 거기 때문에 요약할 때에는 우리가, 어, 주어진 조건의 문제에서 무엇을 어떻게 했다라는, 무엇이 뭐다라는 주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요약의 문제였을 때는 내가 그 화제의 대상인 주어를 찾고 그것이 뭐다라는 진술을 만든 다음에 그거에 대해 한 문장으로 끝날 수도 있고 두 문장으로, 어, 끝날 수도 있고 세 문장으로 끝날 수 있다면 거기에 맞춰서 주제 문장 다음에 핵심 근거들을 좀 연결해서 그게 말이 되게끔 자기 언어로 재구성해 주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어, 두 번째 설명하는 문제는요. 뭐뭐란 무엇인가 설명하라, 뭐뭐를 비교하라 이런 건데요. 요약하는 경우는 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서술식의 문제라면 설명은 좀 이렇게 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역시 설명의 대상이 무엇인가를 찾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주장하는 바, 그 주제문을 만든 다음에 요구하는 분량에 따라서 근거를 이제 우리가 마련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 세분하게 이렇게 몇 개씩, 어, 작은 문제들이 나오면 그 분량에 적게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해주면 되는데 어떤 교과목은 한 시간의 시험에 두 문제 또는 세 문제 이렇게 나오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계산을 하더라도 최소한 한 문제당 십오 분 정도 쓴다는 거는, 어, 우리가 시험 답안지에 있어서 반 정도는 채울 수 있는 분량입니다. 그럴 때에는 어떤, 어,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설명을 좀 더 체계적으로 이제, 어, 서술하는 이 단계적인 게 필요한데요.
결국 설명 같은 경우에는 근거와 근거를 어떻게 체계화하고 논리화하느냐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산만하게 서술하게 되는 그런 효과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하기에서 근거는 대체로 이제 문제의 조건에 따라서 인과관계로 할 수도 있고요. 원인과 결과, 아니면 예를 들을 수도 있고, 분류를 할 때 어떤 큰 항목에서 작은 항목 또는 작은 항목에서 큰 항목으로 분류할 수도 있고, 분석일 때에는 어떤 게 뭐 위에서 아래로 분석한다든가 부분에서 전체로 분석하는 형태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명할 때는 어, 근거와 근거 사이의 전체적인 그 논의하고자 하는 대상이 조금 더 단계적으로 서술을 할 때 그렇지 않은 답안보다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에 비해서 논술하는 문제는요, 대체로 논하라, 입장을 말하라, 비판하라 이렇게 해서 문제에 주어진 대상 외에 여러분의 생각을 묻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일 경우에는 여러분의 생각이 드러나지 않거나 어, 그냥 요약될 경우에는 어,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체로 논술 같은 경우에 무조건 뭐 논하라기보다는 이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논하라 이런 거기 때문에 앞부분은 약간 요약과 설명을 해주고 그 뒷부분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을 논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 항목별로 나와서 문제 상황에 대해서 어, 교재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주면서 거기에 대해서 자기 입장에 대해서 예를 든다든가 논의를 하면서 어, 자기의 서술을 해준다면 되는데요. 이 논술형 같은 경우에는 중요할 게 뭐냐면 내가 비판을 하든 입장을 취할 때 내 얘기가 그 조건에 따라서 적합해야 됩니다. 어, 옹호를 하든 비판을 하든 그게 약간 납득이 안 가고 황당할 경우에는 설득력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논술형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예시를 비판하려고 하는 예시는 문제의 조건에 비판받을 마땅한 예시를 저, 들어주고, 그 다음에 비판의 근거도 지금 교과목이나 그 상황에 맞춰서 어, 합당한 것들을 해주는 게 좋은데요. 이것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지 좋은가는 계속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